아들 미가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예 그냥 부적 써붙여 다녔으면, 드라빔 만들었으면, 차라리 드라빔만 만들었으면 몰라요. 참 안타깝고 참 불쌍한 영혼이구나, 이 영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기도하고 그러면 되죠. 그런데 뭐예요? 제사장의 의복인 에봇도 만들고 우상인 드라빔도 만들고 같이 만들어. 불쌍한 게 아니야, 이거는. 하나님 앞에 뭐예요? 가증스러운 거지. 열심히 기도도 합니다. 기도도 하면서 세상의 잔머리도 돌립니다. 열심히 돌립니다. 교회 생활 안 빠집니다. 그 열심히 섬기다 보니까 직분도 올라가죠. 그러면서 돈 되는 것이라고 말하면 거짓말도 하고 온갖 편법, 부정 막 다 저지릅니다. 왜? 에봇도 챙겨야 되고 축복 주는 드라빔도 챙겨야 되니까. 이건 안타깝고 불쌍한 영혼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요? 가증스러운 거죠. 이게 무서운 거예요. 제발 이런 자리에 들지 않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